네가 있는 요일. 제목을 보고 읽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표지를 보면 노을이 지고 있는 것 같은데 차 한 대가 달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달려가고 있는 걸까요? 작가는 박소영님. 소개가 짧습니다. 2020년 제1회 창비 카카오 페이지 소설상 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스노볼 1, 2를 썼습니다. 차례를 보면 1부 수요일마다 받는 쪽지, 캐비어와 라면의 맛, 파란 혀, 날파리 리스트. 2부 한 배를 탄 사이, 캠핑카를 탄 무법자들, 은도끼의 갑. 3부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금요일의 노란 고양이, 사랑을 끝낸 대가, 너와 나는 반드시. 이렇게 이어집니다. 제목이 네가 있는 요일이라는 거 보니까 사랑 이야기 같기도 하고요. 내용이 크게 짐작이 되진 않습니다. 잘 읽어볼게요. 일곱 사람이 하나의 신체를 공유하는 미래, 사랑의 기억을 되찾으려는 여정이 시작된다. 네가 있는 요일. 주요 등장인물은 먼저 현울림. 자신을 사망으로 이끈 진아를 찾기 위해 여울시로 향하고 그곳에서 이룬을 만나 설렘을 안고 모험에 빠져듭니다. 강일훈. 메타 기술로 만들어진 천재로 완벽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으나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고 무국적자로 여울시에 숨어 삽니다. 강진아, 자신의 애완견처럼 보육원에서 온 울림이 본인을 잘 따라주길 바랬으나 뜻대로 되지 않자 그녀에 대해 큰 반감을 가집니다. 이 소설은 작별 인사만큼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인간의 육체를 7부제로 각기 다른 사람의 혼이 이용을 한다. 현실에서 나는 예를 들어 수요일만 이 몸을 사용하고 나머지 시간은 낙원이라는 가상의 현실에서 보내는 겁니다. 한 사람의 신체를 7일로 나누어 여러 사람이 함께 쓰다 보니 불편한 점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화요일에 진아가 사용한 몸을 수요일에 울림이 이어서 쓰게 되는데 서로 감정이 좋지 않은 이들은 한 몸을 공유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진아는 술에 취해 힘든 육체를 울림에게 그냥 넘겨주고 진아가 명품으로 치장한 옷이나 목걸이를 울림은 따로 보관하지 않고 대여 반납기에 집어넣어버립니다.
둘의 관계는 보육원에서 진아의 부모가 울림을 데려오면서 한 집에 살게 되었고 그때부터 이미 삐걱거림이 많았습니다. 진아의 아빠 강 박사는 연구 목적으로 이룬을 데려오고 울림은 무뚝뚝한 이룬에게 호기심을 가지며 가까워지려 합니다. 진아는 부유한 가정에서 넉넉히 누리며 살아왔지만 늘 애정을 갈구하고 불안정한 심리로 낙원을 드나들며 부작용까지 생기게 됩니다. 울림을 언제부터 죽음으로 몰고 갈지 생각했는지는 모르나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그녀를 무너뜨립니다. 꼼짝없이 죽음을 맞게 된 울림은 진아를 처단하겠다는 일념으로 무국적자의 도시 여울로 들어갑니다. 학생일 때 잠시 만난 이룬과 여기서 다시 재회를 하는데 그가 울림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연민을 느낀 지나가는 소년이 아니라 성인이 되어 다시 만난 남자였던 겁니다. 울림은 너무 반가웠고 다가가려 하지만 이룬은 냉정하게 거리를 둡니다. 그러나 한때 친구였던 만큼 울림의 곁에서 든든하게 도와줍니다. 진아를 향한 복수의 여정은 험난하기만 합니다. 시대를 지나오며 갖가지 변화가 있었지만 한 인간의 육체를 요일별로 7명이 나눠 가진다는 발상은 신기할 따름입니다. 내가 내 신체를 쭉 가지고 사는 365 인간이 있긴 하나 환경 부담금을 감당할 재력이 있거나 필수 전문직, 임신부, 미성년자 등 제한을 둡니다. 몸뚱아리 하나 내 것이 되기 쉽지 않은 게 안타까울 뿐입니다. 우리나라는 인구가 줄고 있어서 문제이나 인간들이 환경을 해치는 주범이다 보니 이런 발상이 흥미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나를 닮은 AI를 만드는 게 좀 더 쉬울 것 같기는 합니다. 진아에 대한 드라마틱한 복수를 기대했으나 그렇진 못했습니다. 허나 그렇게 찾았던 진아의 현재 모습에 놀라기는 했습니다. 이룬이 울림을 거부했던 마음도 이해가 갑니다. 울림을 아끼는 모습이 곳곳에 드러납니다. 낙원으로 접속하기 위해 불법으로 브링 오일을 구매해서 쓸 때가 있는데 몸에 이상현상이 생기는 위험성을 감수하고서라도 사용을 합니다. 가상세계인 낙원은 고통이 적고 원하는 것을 좀 더 마음껏 하는 공간이 되는데 실제가 아니다 보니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가는 세계관을 만들면서 인간이 쓸모없어진 미래를 상상해 보았다고 합니다. 돌아다니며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가상현실에서 데이터로 존재하는 것에 대한 생각. AI가 아닌 인간이 데이터로 남는다는 게 허탈한 마음은 듭니다. 연속성이 깨졌을 때 여전히 나일 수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야기에서 끝이 아닌 사랑을 강조합니다.
책에서 인상 깊은 부분을 읽어볼게요. 결론적으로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강진아는 그날의 사고로 죽지 않았다. 뇌 어딘가가 고장나 시력을 잃었을 뿐. 시신경 수술, 약물치료, 그리고 정신과 상담까지. 이모와 이모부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만 강진아가 볼 수 있는 건 여전히 뭉툭하고 희미한 실루엣뿐이었다. 그마저도 눈 바로 앞에서 세차게 흔들리는 손 정도가 그런 잔상을 남겼고 그게 손이라는 건 전혀 알아보지 못했다. 사람의 뇌 데이터가 혼이라고 불리며 옮겨다니는 시대에 고작 망가진 눈 두 개를 고치지 못해 평생 시각장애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니. 강진아는 이 말도 안 되는 비극에 분노했다. 애초부터 블링에 손을 대지 말았어야 했다는 후회는 없었다. 자신이 블링을 사용해 낙원에 접속한 걸 알면서도 귀를 틀어막은 채 등을 돌리고 앉아있던 나에게 모든 원망을 쏟아냈다. 이모는 나를 보육원으로 돌려보냈다. 내가 미워서가 아니라 그 편이 서로에게 좋을 거라 판단했다. 강진아는 나를 데려오라고 악을 썼다. 왜 걔만 두 벌 벗고 편히 자는데? 왜 걔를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냐고. 이모와 이모부는 나에게 그날 사고의 책임을 묻는 모진 어른도 아니었지만 울면서 발악하는 딸을 끊임없이 받아주고 이겨낼 만큼 강인한 부모도 아니었다. 솔직히 말해 그들은 불쌍하고도 무서운 딸의 분노를 더 이상 받아주기 힘들었다. 그래서 나에게 돌아와 달라고 조심스럽게 부탁했다. 사실 울림이가 이 사고에서 완전 무고한 건 아니잖아. 두 사람은 뒤늦게 그런 생각을 주고받았다. 조심스러웠던 부탁은 어느새 끈질긴 설득으로 이어졌다. 김달과 젤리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나는 강진아의 집으로 다시 들어갔다. 눈이 보이지 않는 강진아의 수발을 잠시 들어주는 정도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내게 그 정도의 책임은 있다고 여겼으니까. 물론 내 속죄가 그런 방식이 될 줄은 몰랐다. 강진아는 첫날부터 내게 블링을 구해오라고 강요했다. 나는 강진아의 사고 나흘 뒤에 17세가 되어 낙원에 접속할 수 있는 법적 성인이 되었지만 강진아의 17번째 생일은 아직도 넉 달이나 남아있었다. 강진아는 법적으로 미성년자였고 시력을 잃은 사고 이후에도 여전히 블링을 원했다. 낙원에서는 나도 볼 수 있어. 강진아의 초점 없는 눈빛이 허공을 강렬하게 응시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소설은 예상하지 못한 상상 그 이상의 세계를 만날 수 있어 좋습니다.